형님, 아, 그 오빠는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.
어, 연기 잘하신다.
네, 그런 얘기를 해요. 뭐 한두 번은 제가 아우 진짜 제 동생이 진짜 무안할 정도로 서운할 정도로 너는 진짜 왜 그러니?
어.
왜 이렇게 여자 마음을 몰라?
어.
그러면서 무조건 올케 편을 들고
어,
오, 잘한다, 잘한다.
어, 올케 아우 내 남동생이 이렇게 그게 좀 모자라 부족해.
잘하셨네, 잘한데. 어.
어.
이렇게 부족한 남동생하고 살아줘서 고마워 올케.
아이고.
애쓴다 이렇게 했어요.
한두 번은, 한두 번은, 어.
어. 근데 올케가 또 이렇게 신이 났는지 점점점 빈도수가 많아지고 강도가 세져요.
어. 방언 터지듯이. 세죠.
강도가.
아까 강도가 세진대잖아.
예, 어. 얘기를 하면 할수록 이제 약간 돌려까기가 세지는 거예요. 근데 이게 <laughs> 점점점 저도 처음에는 아우 너 왜 그랬니? 그러면서 아 올케 미안해 내가 사과할게 이러다가 이렇게 아 그랬어.
어?
이렇게 어, 어, 말은 말은 어, 그래.
<laughs> 신우이 표정이다.
아유 속상했겠다 그래 힘들었겠다 하는데
표정 봐. 어.
어, 진짜 표정.
내심 마음이 찜찜한 게
어.
그러니까.
잠자다가도 갑자기 올케 얘기가 불뚝불뚝 생각나가지고 내가 한마디 했었어야 되나?
아.
내가 참았나?
아, 똑같다, 내 여동생하고.
아, 심리가.
어 이런 생각이 솔직히 살짝 살짝 들더라고요.
와. 남동생한테 얘기 안 했어?
저는 같은 남동생 얘한테는 얘기를 안 했어요. 왜냐하면 그런 얘기하면은 둘이 사이가 안 좋으면
어.
어.
그 올케가 누구를 복겠어요. 내 남동생이 힘들어지잖아요.
그렇지, 그렇지. 와.
그래서 이런 방구 얘기를 하지 않았어요.
어. 어.
어.
그러던 어느 날 우리
어느 날.
어느 날.
올케가 갑자기 전화를 자주 안 하는데 전화가 왔는데
어, 어.
네.
그동안은 그래도 올케가 말은 참 조분조분이 참하게 예쁘게 하는 올케예요. 늘 클래식 듣고 되게 단아한 스타일인데 정말 처음 듣는 올케의 그 목소리 그
어.
하이톤. 톤이야?
격양된 톤으로 아, 형님 나 진짜 정말 오빠가 못 살겠어 그러면서 아!
진짜?
진짜?
어, 거기 난리 났다, 난리 났다.
왜? 난리가 났어요.
어.
어.
진짜 정말 나는 진짜 딴 사람이잖아.
이야.
아! 그래서 뭐가 막 쿵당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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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고 수화기 너머로 또 제 남동생이 막 오빠가 전화했어.
와.
누구한테 전화했어? 끊어. 그리고 뭐 둘이 막 쿵당 쿵당 그러고 막 와, 막 이거 정말 이런 소리가 나고 난리가 났어요.
난리가 났네. 야, 와.
어머, 어머.
진짜다 이거.
그러니까 보니까 둘이 정말 큰 싸움이 나서 이제 이성을 잃고
어.
어, 어, 어. 근데 또 전화했구나.
싸우다가 올케는 또 그 와중에 제가 생각이 났나 봐요.
생각난 거야.
어쩜 언니가 얘기했으니까.
형님한테 힘들 때 전화라고 그랬지.
어, 어.
그래서 전화를 해놓고 저는 하, 그러게 말이에요.
그 소리를 왜 했어?
수화기를 그냥 이제 전화를 끊, 끊지를 못하고 그냥 그냥 라이브로 제 남동생 부부 싸우는 거를 제가 고스란히 다 듣게 된 거예요.
싸운 어, 어머. 어, 잠 못 자, 잠 못
우와.
아, 그러니까 이걸 듣고 나니까
자.
듣고 나니까.
이게 진짜 어, 저도 좀 충격이 조금
어, 어, 어.
어.
되더라고요. 아, 내가 알고 있었던 올케 모습이 다가 아니구나.
어. 내 동생.
어, 그 이면에 이런 모습이 있었구나.
어.
약간 인간적인 면모를 느끼면서도 너무 놀란 거예요.
어.